자, 지금 고영이 윗꼬리를 달고 12%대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현재 구간에서 고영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이 physical AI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떻게 될지 고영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고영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고영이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 내용들은 최근에 고영을 바라보고 있는 시장의 시선이 달라졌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뉴스를 한번 보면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을 같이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영이라는 종목은 3차원의 측정과 인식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알고리즘과 sensing의 역량을 축적해온 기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 자체가 나중에 로봇 산업이 요구하는 핵심 요소하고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단순 반복 작업을 넘어서 인간과 협업을 한다라거나 복잡한 환경 속에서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데 있어서는 공간 인식하고 정밀 제어 능력이 필요한데, 이 시장에서 이 고영이 축적해온 3D 비전과 데이터 처리 기술이 요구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지금 주가를 상승을 시키고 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머스크가 의사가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조만간 로봇이 의사를 대처할 것이다. 뭐 의대를 갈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시장의 전반적으로 로봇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러다가 이제 고영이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주가를 상승을 시켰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주가의 흐름들을 볼 때 들어온 거래량의 흐름들을 볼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이 앞전에도 여러 번이나 상승 시도를 했었던 그 박스의 상단 부분이 있었는데 그 구간을 오늘 뚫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지금 종가상의 이 가격에서 마무리를 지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이 구간은 의미가 있는 움직임이었고 추가적인 상승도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고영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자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주신 분들에게 드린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뉴로메카, 삼보모터스, 3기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1월 13일 8시 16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하고요. 뉴로메카, 삼보모터스 3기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1200분께 전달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1월 달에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오늘 뉴로메카는 제가 목표가를 43,000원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해서 28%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이 삼보모터스도 9,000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2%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3기라는 종목도 오늘 1,800원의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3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30%, 26%, 27%의 상승을 오늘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100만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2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5분 이내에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미리 신청을 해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고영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일단은 중요한 구간대는 뚫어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이 구간을 뚫어냈다 보니까 강력한 지지의 구간이 27,000원의 가격대가 되겠죠. 그 다음번에 중요했던 매물대가 바로 이제 28,000원의 가격이었었는데 이 구간도 가뿐하게 뛰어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28,000원의 가격이나 27,000원의 가격대 근처에서 기회가 온다라고 하면은 반등의 타이밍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 꼬리를 달아준 모습들 있죠. 이 모습들 같은 경우에는 고영이 과거에 매물대가 존재했던 구간이 있었어요. 바로 이 구간과 이 구간인데 여기에 맞고선 꼬리를 달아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들어온 거래량의 흐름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해결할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고영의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의 가격대 근처에서 반등의 타이밍을 노려볼 수가 있고, 오늘 고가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걱정들이 되실 텐데 충분하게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이다 보니까 두 가지의 가격을 잘 기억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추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은 구독자 전용 타점을 참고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아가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를 잘 지으시길 바랍니다.